아, 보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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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동관 방통위원장 후임으로 어, 특수부 검사 출신 김홍일 권익위원장을 지명을 했어요.
네, 네, 네.
이거 좀 코멘트 좀 해보시죠.
네, 이, 이 뉴스를 저도 모르고 있다가 조금 아까 이제 보도가 난 걸 봤는데 오늘 주제는 하여튼 이건 아니었던 거잖아요.
네. 네. 아니죠. 아닙니다만 하여튼 뭐 현안이라서.
네. 너무 또 중요한 예, 현안이라서 지금 그, 그 이분 <laughs> 김홍일 이분이 보니까 서울중앙지검 차장검사, 대검 중수부장 뭐 이런 특수통 검사였고 어, 윤석열 캠프 출신에다가 어떤 기사를 보니까 어, 윤석열 대통령이 굉장히 존경하는 직속 상관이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네네. 네. 네.
근데 어, 뭐 김홍일 그 지금 현재 권익위원장이잖아요.
그렇죠. 네.
예, 이분 얘기가 나왔을 때도 더, 저 야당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아니 무슨 방통위원장에 무슨 검사를 <laughs> 이게 무슨 어?
네.
도대체 무슨 방송이나 통신 뭐 이 분야의 전문성 무슨 뭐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하면서 이거 말도 안 된다라는 이제 문제 제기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말 뭐라고 할까요? 무도하다라고 할까요? 그냥 뭐 이렇게 지명을 해버렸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저 청문회 절차가 남은 거겠죠. 청문회를 또 해봐야 이동관처럼 또 채택 뭐 보고서 채택 없이 아마 임명을 할 거고. 근데 저는 이제 이런 겁니다. 어, 이동관 위원장이 사퇴한 지 지금 딱 오 일밖에 안 됐거든요.
그렇죠. 네.
십이월 일일 날 어, 사퇴를 했고 바로 대통령이 수리를, 사표 수리를 했으니까 오 일인데 어, 제가 알기로는 다른 지금 뭐 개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다른 장관들도 개각을 그 교체를 해야 될 장관들이 몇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김행 그 여가부 장관 후보 지금 저 무산돼 가지고 바꿔야 되는지 못 바꾸고 있고, 근데 다른 장관 뭐 그런 장관들도 있는데 방통위원장은 딱 오 일 만에 바로 이렇게 교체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그 방통위 상임위원들은 임명을 안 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그것도 임명을 하지 않고요.
네.
그 민주당이 추천했던 지난번에 추천했던 그 그분은 뭐 한 육 개월, 팔 개월 정도까지 임명을 안 하고 그냥 비워놨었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네. 네.
이건 뭐 그 당연한 거죠. 지금 그 하루라도 빨리, 한시라도 빨리 총선 전에 예, 방송을 장악하고 하는 작업을 계속 이동관 위원장이 하지 못했던 그 일을 빨리 시작을 해야 된다.
총선 전에 공영방송을 네. 네.
이걸 비워둘 수 없다.
네. 그러니까 제이, 제이의 이동관을 지금 이제 지명한 거죠.
그래서 총선을 어떻게든 예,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런 지금 생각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네.
어, 뭐 민주당에서는 제이의 이동관, 제삼의 이동관이면 또 탄핵을 하겠다라고는 뭐 했습니다만, 아, 정말 그런 이 그, 어, 야당이 이렇게 반대를 하고 또 국민들이 또 이렇게 반대를 하고 있는데 여론조사 결과도 나왔었거든요.
네.
이동관 위원장의 그 업무 수행에 대해서. 어, 그런데도 그냥 이렇게 막 밀어붙이고 총선이 정말 급한, 급하긴 급했다.
네.
네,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저, 저희가 이제 언론운동하는 단체라서 어, 하여튼 말미에 이런 이제 대화를 좀 해봤습니다. 감시가 특기신데 혹시 코멘트 하실 거 있습니까? 이 뭐 방...
방통위도 감시를 해야 되겠네요. <laughs> 네.
<laughs> 그렇죠.
네.
예.
아, 진짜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너무 심각한 문제라서 하여튼 저희도 또 한번 감시의 범위에 <laughs> 방통위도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예.
그, 그, 어, 제가 오늘 아침에 칼럼을 하나 쓰고 나왔는데 제목이 이겁니다.
알겠습니다.
어, 전두광의 언론 정화, 그리고 윤석열의 언론 정상화.
네. 네.
언론 정화와 언론 정상화. 이, 그, 이제 또 뭐 서울의 봄 이야기를 또 뭐 <laughs> 하게 된 건데, 그 전두광, 일명 전두광 그 장군이 어, 나중에 뭐 중앙정보부 서리까지 다 꿰차고 하면서 어, 언론 장악 그 작업에 들어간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서 이제 구월 일일 날 취임을 하면서 그때 그 허문도 씨가 문공부 장관을 맡고 하면서 언론 통폐합시키고 하면서 그때 윤, 저, 저, 어, 전두광 장, 저, 저, 저 장군 그리고 대통령이 예, 늘 말했던 게 뭐냐면 언론 정화였거든요. 그리고 오월 달에 있었던 광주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어, 그래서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하면 이제 새어나오는 이런 그 진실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면 다 유언비어다라고 했던 것 아닙니까?
지금 가짜뉴스하고 비슷한 그 프레임이네요. 예.
다 같은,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다른 게 없어요.
네.
그때 유언비어를 어, 그 단속하겠다라고 했던 거고 지금은 가짜뉴스 근절하겠다는 거고요. 그때 언론 정화라는 이름을 어, 표현을 하면서 언론인, 언론인들 해직하고 언론사를 통폐합시키고 했던 거죠. 지금은 언론 정상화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이동관 그 위원장은 청문회 때 언론 정상화시키겠다. 근데 그 언론 정상화라는 게 뭡니까? 과거의 언론 통폐합처럼 지금 언론 장악하겠다는 거거든요. 똑같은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